아, 안녕하세요. 매일매일 운동하기를 실천하고 있는 동탄 왕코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뭐 불금 보내고 계신 분들 많겠죠? 아, 저는 오늘도 역시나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운동을 이렇게 오랜만에 합니다. 제가 아직 교육 그 한 달 동안 교육을 받는다고 했는데 그 교육이 끝나지가 않았어요. 지금 이제 수업은 다 끝났고 파이널 프로젝트랑 마지막 이 차 시험이, 최종 시험이 남아 있습니다. 아, 근데 프로젝트가 생각보다 빨리 끝났, 그 빨리 끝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어서, 그리고 오늘은 금요일이고 내일 토요일, 일요일이고 해가지고 시험까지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, 아, 일단은 그 탈락은 안 할 것 같다라는 그런 안도감이 조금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또 틀었습니다. 영, 운동을 조금이라도 해야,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여덟 시간 동안 앉아가지고 진짜 밥 먹는 시간 제외하고 계속 앉아서 계속 컴퓨터만 했습니다. 타자만 쳤어요. 아, 그리고 그 모니, 그 제가 교육받는 데가 노트북이에요. 그러니까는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봐야 돼가지고, 아, 너무 불편해가지고, 아, 여기 어깨랑 여기가 너무 아픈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운동을 지금 하고 있어요. 그 오늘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, 월요일까지 가능하려나 모르겠는데 월요일까지 총 사 일을 최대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팔굽혀펴기랑 스트레칭을, 어, 한 삼, 사십 분 정도 했습니다. 팔굽혀펴기는 한, 아, 몇 개 했지? 백 개까지는 안 했어요. 백 개까지는 안 했고 했는데 어쨌든 스트레칭이랑 그걸 좀 했습니다. 자, 이제 턱걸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, 제가 작년에서부터 이제 거의 취미, 거의 취미였죠. 취미. 취미식으로 이제 프로그래밍 공부를 좀 했는데, 계속 이제 공부만 하다가, 공부하는 거는 솔직히 여러분 받아쓰기예요. 받아쓰기. 누가 남이 짜는 거를 따라치고 그런 식인데, 이번에 파이널 프로젝트를 이 한 달 교육과정에서, 아, 물론 뭐 오 일 교육과정, 사 일, 삼 일짜리 교육과정 이럴 때도 뭐 마지막에 뭐 시험이나 프로젝트를 내는 게 있긴 했었지, 있, 있었지만, 그 뭐랄까, 그것도 약간의 그 그냥 우리 그냥 수학 문제 풀듯이 그냥 빈칸 넣기 뭐 이런 거 약간 이런 식이었는데, 이번에 한 달 교육과정에서 있는 프로젝트는 진짜 온전히 제가 데이터까지 다 전처리까지 다 해가지고 하는 거라서, 와, 이제 좀 뭔가 이제 처음으로 뭔가 내가 뭔가 해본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이제 한번 해보면, 이제 한번 해본 거예요. 이제 한번. 아, 근데 이런 거를 제가 이제 회사나 현업에 가서도 이제 그런 걸 해야 될 텐데, 제 업무는 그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제 업무를 따로 하고 이거를, 이 능력을 알파적으로 쓰는, 써야지 뭔가 이득이, 제 커리어에 이득이 될 것 같은데, 아, 뭐 딱히 적용할 데가 없어요. 어쨌든 그래도, 그래도 공부를 계속해서 이거를 까먹지 않고 계속해서 좀 뭔가 이걸로써 뭔가 그 제 강점을 하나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마-, 많이 들긴 합니다. 자, 이 세트 가도록 할게요. 아, 아 힘들어. 아, 더워요 여러분. 날씨가 엄청 더워졌습니다. 아, 저번 아마 마지막 영상이 이제 중간 평가를 끝나고 나서 너무 기쁜 마음에 시험이 없는 줄 알았어요. 중간 평가 끝나고 나서. 근데 마지막 시험이 있는 걸 알고 멘붕이 왔죠.
자, 어쨌든 이슈가 뭐가 있죠? 이스라엘이랑 이란이 전쟁을 할 뻔했는데 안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냥 일단은 조용히 끝난 것 같고요. 뉴스를 잘 못 봐가지고 요즘에. 뭐 요즘에 하이브, 하이브 사태가 아주 핫하죠. 솔직히 내용은 잘 모릅니다. 그냥 이제 그 싸우고 있, 있는 거. 그냥 뭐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아니다, 말을 아끼자. 아, 그리고 또 뭐가 있지? 여전히 달러는 엄청 비싸고요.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죠. 아, 아, 자, 두 세트밖에 안 했죠, 아직. 세 세트 해야 되는데. 바로 가겠습니다. 세 번째 세트. 오메. 제가 지금 교육을 한 달, 사월 달 한 달을 했는데, 한 달 진짜 빨리 갑니다. 아, 아, 그리고 육아휴직이 왜 발표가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. 일 년 팔 개월, 아, 일 년 육 개월, 그러니까 육 개월 연장되는 그 안이 통과가 돼야 되는데, 통과는 이미 됐나? 발표를 안 하네. 지금 이월 달 출생아 발표 나왔죠. 진짜 어떻게 될지 너무 뻔합니다. 이 태어난 아이들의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. 정해진, 정해진 값이에요. 엄청나게 많은 변화들이 일어날 겁니다. 진짜. 벌써부터 뭐 연금, 국민연금 계속 뉴스 나오고 있죠. 어떻게 고갈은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자, 마지막 사 세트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아홉 시인데 저는 또 공부를 해야 됩니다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, 있으면서 계속, 네, 공부를 지금 이 외워, 아, 외워야 하는 게 이만큼입니다. 이거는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? 삼분의 일 정도 정리를 한 거예요. 마지막 하고 바로 끌게요. 하, 자, 여러분 오늘도 해냈습니다. 영상 바로 끄겠습니다. 바로 공부하러 갈게요.